안녕하세요. 차트 알려주는 남자 프로트레이더 최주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일동제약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텐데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제가 돈이 되는 평생 써먹을 수 있는 이 차트 분석 기법에 대해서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릴 건데요. 그 전에 항상 그랬듯이 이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릴 텐데, 특히 오늘 일동제약에 굉장한 이슈가 있었죠. 장중에 순간적으로 20%까지 주가가 슈팅이 나오다가 종가를 결국에는 13%로 이제 마감을 했는데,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는 거는 이 13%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왜 이 위치에서 다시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었는가, 그리고 최근에 제가 주가가 급락이 나왔을 때, 이때가 7월 22일이었는데 이때 영상에서 제가 왜 손절하시면 안 되고 이 종목이 끝난 게 아니라 아직도 계속해서 상승 흐름이 유지되고 있다, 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지, 그리고 앞으로는 어떻게 전개가 될 것인지 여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오늘도 마찬가지로 단 한 주라도 이 종목 보유하고 있는 일동제약의 주주분들은요, 오늘 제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언급을 드려야 될 게 아무래도 이거겠죠. 이미 구독자분들은 기억을 하시겠지만 제가 22일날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이 121선과 그 다음에 241선 사이에 주가가 들어온 상태이기 때문에, 바로 여기죠. 이 구간에 주가가 들어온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절대 손절하시면 안 된다. 특히 이 제약바이오 종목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떤 뉴스에 의해서라든지 혹은 악재 뉴스에 의해서 얼마든지 이런 급락이 나올 수가 있고 다시 한번 거짓말처럼 반등이 나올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이 마틴존 안에 주가가 들어왔을 때는 절대 손절하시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당장은 고점에 단타 목적으로 매수를 했다가 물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도 마이너스 구간이겠지만 어차피 이게 앞으로 세력의 매집에 의해서 계속해서 상승이 나올 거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들에게는 이 부분은 제가 뒤에 설명을 드리고요. 제가 지난 22일날 이때 급락이 나왔을 때 점 하한가 이후에 주주분들에게 뭐라고 말씀을 드렸는지 잠깐 다시 보고 넘어갈게요. 이 일동제약도 지금 당장은 점 하한가를 기록하고 악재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포와 그 다음에 패닉 또는 이 실망 매물을 언제 내가 매도를 해야 될지 고민이 많으시겠지만, 대전제 세력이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는 한, 그리고 하한가에도 불구하고 세력이 추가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는 우리에게는 굉장히 긍정적인 시그널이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제약바이오 종목을 매매를 하실 때 절대 이런 단기적인 하락에 내가 매도 버튼에 손이 올라가면 안 된다. 이게 잘못된 습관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거기다가 가장 중요한 바로 뭐예요? 제가 강조드리는 자, 이 241선과 121선 사이, 요 사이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전문용어로 마틴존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마틴존이 기본적으로 과매도 구간이기 때문에 이때부터 어떤 수급이 들어온다고 말씀드렸죠? 기관과 외인의 집중적인 저점 매수가 들어오는 구간이 바로 이 마틴존이다. 자, 이 마틴존에 다시 한번 이 주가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후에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겠고, 그래도 자, 지난 영상을 통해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제가 이 마틴존 구간에서는 오히려 비중을 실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신규 매수 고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매력적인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서 이 제약바이오 종목을 매매를 할 때 우리가 기본적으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되냐면, 자, 이렇게 차트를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이전에도 일동제약이 상승 랠리를 탔을 때 급등과 급락을 계속해서 반복을 해왔었다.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이 구간을 여러분들이 버티셔야, 이 N자형 패턴을 버티셔야 계속해서 상승으로 나아갈 수가 있는 건데, 여기에 대한 대전제는 당연히 이 세력의 매집이 계속되고 있다는 이 전제하에 우리가 홀딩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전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세력의 매집을 나타내는 이 OBV가 지금처럼 상승이 계속해서 나올 때, 요거를 좀 더 확대를 해볼게요. 이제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이 잘 안 보이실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보시면 세력의 매집을 나타내는 이 OBV 지표가 급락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계속해서 상승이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일봉 차트와 이 위에 있는 일봉 차트와 아래에 있는 거래량만을 가지고 요 두 가지만 보고 매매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여기서 패닉에 빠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시는 슈퍼개미들이 항상 여유롭게 매매를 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이 세력의 매집을 실시간으로 체크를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리고 오늘 또 하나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여기서 보시면 바로 이 RSI 지표상 이 매도 시그널과 매수 시그널이 한 쌍으로 이제 봐야 되는데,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 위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리가 언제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해야 되는지 알려주는 이 RSI 지표가 요 파란 선인데, 여기서 보시면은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시그널이 바닥 시그널이에요. 즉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되는 바닥 시그널이고, 반면에 이 위에 있는 시그널이 바로 고점 시그널, 우리가 매도를 해야 되는 고점 시그널이다. 자, 근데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렇게 작게 나오는 사이즈는 뭐라고 했죠? 가짜 매도 시그널이라고 했죠. 즉 뭐냐면 가짜 이후에 진짜 매도 시그널이 나올 때가 주가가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는 이런 패턴이 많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는 절대 이런 구간에서 매도하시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자, 근데 이 패턴이 우리가 언제 나왔었냐? 자, 차트를 좀 크게 보면요, 조금 더 확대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좀 잘 보이실 텐데, 자, 여기서도 똑같은 패턴에 이 매도 시그널과 매수 시그널이 나왔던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이때를 제가 왜 강조를 했었냐? 바로 이게 1차 대상승에, 이때 당시에 1차 대상승의 초입에서 바로 이 RSI 지표상 바닥 시그널과 매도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에, 그것도 가짜 매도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을 가장 중점적으로 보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 같은 패턴이 지금 한 번 더 나왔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영상을 통해서 7월 초부터 거의 매일매일 일동제약을 찍으면서 여기가 대상승의 초입이다. 무슨 초입? 제2차 상승의 대상승의 초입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고, 마찬가지로 여기에 대한 대전제는 뭐냐면, 제가 잔소리처럼 한 번 더 얘기할게요. 세력의 매집을 나타내는 이 OBV 빨간색 선이 이런 식으로 계속 상승이 나올 때는 개인 투자자는 무조건 추가 매수를 하셔야 되는 구간이지, 여기서 매도를 하고 패닉에 빠져서 손절해야 되는 구간이 절대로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과거에도 차트를 한번 보시면, 자, 이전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상승의 초입에 있을 때 이 첫 번째 상승 초입의 시그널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셨다 그러면 굉장히 편안하게 이후에 이런 흐름으로 주가가 상승이 진행이 될 때 엄청난 수익을 낼 수가 있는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이렇게 결과적으로 보면 아, 나도 여기서 샀으면 편안하게 보유를 했겠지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생각보다 이 중간중간에 급등과 급락이 계속해서 반복이 됐었죠. 그래서 지금의 일동제약 주주분들에게도 제가 이 구간을 반드시 버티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그럴 수 있는 이유가, 우리가 편안하게 홀딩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이 OBV가 편안하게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세력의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이 시그널을 보면서 우리가 버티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이럴 때 손절이 나가지 않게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앞으로 당연히 예상되는 흐름은요, 이 RSI 지표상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전개가 될 텐데, 이후에 나오는 시그널은 이전과 다르게 제가 색칠해서 보여드리면 굉장히 큰 시그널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랬을 때 이전에 수많은 세력주와 테마주, 작전주처럼 어떤 흐름으로 진행이 되냐, 저점을 다시 다지고 여기서 1차, 2차 슈팅이 연속적으로 나오면서 다시 한번 이 상승 곡선을 그리게 되는데, 이때 단타 매매나 수익 매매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매도 타이밍을 잡으셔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렇지 않고 이제 중장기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이전처럼 꾸준히 끌고 나가시면 된다. 자, 근데 여기에 대한 전제가 어떻게 가능하냐면, 이전에 주가가 거의 3개월 내내 고점으로부터 크게 빠질 때 세력의 매집이 계속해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 매집 기간이 3개월이면요, 앞으로 나오는 이 상승 흐름이 최소한 1개월에서 2개월 정도는 간다고 보셔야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전처럼 이렇게 장기간 우상향하는 흐름을 예상하기보다는 우리가 현실적으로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앞으로의 상승 흐름이 남았다, 이렇게 계산하는 게 합리적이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최근에 이 일동제약을 포함해서 다른 수많은 종목들을 분석을 해드리면서 세력의 매집을 나타내는 이 OBV와 그 다음에 우리가 언제 매수 매도를 해야 되는지 알려주는 이 RSI 지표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쉽고 간단하게 전달을 해드리고, 그리고 그러면서도 정확하게 분석을 해드리다 보니까 최근에 구독자분들과 주주분들이, 영상 봐주시던 주주분들이 저에게 뭐라고 가장 많이 문의를 주시냐면, 첫 번째가 나도 이 보조지표를 직접 설정해서 내가 항상 영상만 보는 게 아니라 이제는 직접 내가 주도적으로 매매를 해보고 싶다. 그래야 내가 잘못된 구간에 매도를 하지 않고 매수하지 않고 이럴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즉 뭐냐면 이 화면 구성을 그대로 쓰고 싶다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일리 있는 말씀이고, 두 번째는 뭐냐, 보조지표를 설정하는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결국에는 내가 평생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되는지, 이 보조지표를 어떻게 분석을 해야 되는지 이 사용법도 같이 알려달라, 여기 대해서 문의가 정말 많이 오셨어요. 근데 제가 예전만 해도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정말 소수의 일부의 구독자분들만 이거에 대해서 이제 문의를 주다 보니까 제가 개별적으로 답장을 드리는 수준이었는데, 이게 최근에 너무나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다 보니까 제가 어떤 생각을 했냐면, 이럴 거면 아예 이 보조지표 사용 설명서를 직접 제가 제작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는 게 낫겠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모두 이 리스크를 줄이면서 안전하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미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최근에 뭘 했죠? 이 일주일이라는 시간 동안 따로 시간을 내서 뭘 했냐? 바로 이 보조지표 사용 설명서를 직접 손수 제작을 했던 거예요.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오래 걸렸냐? 왜 일주일씩이나 걸렸냐면 여러분들이 쓰시는 이 증권사가 전부 다 다르실 거예요. 근데 제가 이번에 자료를 만들면서 알게 된 건데, 증권사별로 이 보조지표를 설정하는 방법이 전부 다 제각각이더라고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이 증권사별로 여러분들이 어떤 증권사를 쓰시든지 이 보조지표를 쉽고 간단하게 추가하실 수 있게 제가 그림이나 사진을 통해서 전부 다 이 자료를 만드냐고 시간이 좀 오래 걸렸어요. 자, 그리고 하나가 더 있죠. 나는 모바일로만 매매를 한다, 혹은 나는 모바일 말고 컴퓨터로만 매매를 한다, 즉 HTS로만 매매를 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다 다르실 텐데, 그렇기 때문에 이 모바일로는 어떻게 OBV와 RSI를 추가를 하는 건지, 그 다음에 컴퓨터로는 어떻게 추가를 하는 건지 제가 각각 마찬가지로 그림과 사진을 통해서 증권사별로 정리를 해놨으니까 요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으로만 드리면 여러분들이 잘 이해가 안 되실 것 같아서 아예 이 자료를 보여드릴게요. 바로 요건데, 요거는 모바일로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제가 직접 만든 이 증권사별 보조지표 사용 설명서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OBV와 RSI를 어떻게 설정하고 사용하는지 제가 이 자료 안에 전부 다 넣어놨는데, 여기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순서대로 1번, 2번, 3번, 4번 순서대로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된다. 그래서 말이 나온 김에 제가 이렇게 사진을 하나씩 보여드리면, 자, 이런 식으로 따라 하시면 되는데, 자, 이 중간에 뭐가 나와 있냐면 RSI 지표를 어떻게 설정하는지 이 화면이 나와 있어요. 요거는 제가 사용하는 증권사의 이제 HTS인데, RSI 지표상 요 수치값을 어떻게 설정하는지, 그리고 나머지 설정값은 어떻게 맞추는 건지 제가 그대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죠. 그래서 요거는 모바일로 보셔도 되는 거고, 여기 보시면 이제 RSI뿐만 아니라 OBV도 어떻게 설정하는지 제가 그대로 화면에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이 설정 값으로만 똑같이 맞춰서 이 화면 세팅을 하셔서 OBV라든지 RSI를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 당부의 말씀을 하나 드리면요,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이 증권사마다 기본 세팅이라는 게 돼 있을 거예요. 기본 설정 값인데, 이 기본 설정 값으로 OBV, RSI를 맞춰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면 절대로 안 된다. 자, 왜 그러냐면요, 이 기본 세팅으로 했을 경우에 잘못된 타이밍에 여러분들이 매수 또는 매도가 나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는 이 설정 값으로 맞추셔야 된다는 건데, 이게 왜 그러냐면 제가 주린이 시절부터, 저도 주린이 시절이 있었겠죠. 제가 주린이 시절부터 프로 트레이더가 되기까지 정말 운이 좋게도 여러 슈퍼개미 분들을 만나면서 이분들에게 배웠던 설정값이 바로 이거다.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는 이 설정값대로 여러분들이 맞추셔야 슈퍼개미 분들이 설정해놓은 이 화면 구성 그대로 똑같이 매매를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설정이 끝났으면 이게 다가 아니죠. 결국에는 이 보조지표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이 사용법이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 바로 그렇기 때문에 제가 세력의 매집을 나타내는 이 OBV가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왔을 때는 여러분들이 대응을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그리고 반대로 하락이 나올 때는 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 RSI 지표상 진짜 바닥 시그널이 어디고 우리가 매도를 해야 되는 진짜 고점 시그널이 어딘지, 이 부분도 제가 각각의 패턴에 맞춰서 그림이나 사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쉽고 간단하게 따라할 수 있게 전부 다 제가 자료를 만들어 놨으니까 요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야 여러분들이 평생 내가 주도적으로 이 차트 분석을 하면서 매매를 할 수가 있고, 잘못된 구간에 이런 급락이 나오는 구간에 손절이 나가지 않게 된다. 즉 내가 리스크를 가장 줄이면서 매매를 하려면 결국 내가 주도적으로 이 주식을 매매를 할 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직접 만든 이 보조지표 사용 설명서 필요하신 분들은요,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여기 보시면 상단에 제 번호 항상 남겨놓고 있는데 010-5826-4556으로 저에게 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냐면요. 간단하게 숫자 7이라고 할게요. 이게 제가 가장 좋아하는 숫자인데 숫자 7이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전부 다 확인해서 이번에도 이 보조지표 사용 설명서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주변에 주린이 분들이나 이제 막 차트 공부를 시작했는데 어떤 방향으로 공부를 해야 될지 아예 감이 안 온다 하시는 분들이 주변에 있다고 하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렸듯이 최대한 많은 분들에게 여러분들도 이 보조지표 사용 설명서를 공유를 해달라 이렇게 당부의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다시 일동제약의 차트로 돌아와서 말씀을 드리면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이 거래대금과 거래량이 터진 상태에서 시장의 주도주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종가를 기점으로 앞으로 계속해서 급등, 횡보, 급락의 이 세 가지 방향으로 주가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근데 제가 항상 구독자분들과 주주분들에게 뭐라고 말씀을 드리죠? 우리가 함부로 시장을 예측해서도 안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세력도 아니기 때문에 이 각각의 경우의 수에 대해서 미리 다 대비하는 수밖에 없다. 그리고 그게 가장 안전한 매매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화면에 보이신 것처럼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매매 대응을 해야 되는지, 즉 앞으로 매수와 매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전부 다 예상도를 그림으로 정리를 해놨는데 이게 바로 뭐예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강조드렸던 시나리오 매매 기법이죠. 이미 구독자분들은 잘 따라오고 계신데 이 시나리오 매매 기법이 아직까지도 이 국내 주식시장에서는 불모지에 가깝다. 아마 영상 보시는 주주분들도 주변에서 이 시나리오 매매 기법으로 매매하시는 분들은 거의 못 보셨을 거예요. 그만큼 이 개인 투자자 중에서 거의 1%만 이 매매 기법을 사용하고 있다. 그래서 저 같은 프로트레이더라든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시는 좀 얼굴이 알려져 있는 슈퍼개미라든지 그리고 또 있죠, 외인 같은 이런 일부 세력들만이 이 시나리오 매매법으로 매매를 하다 보니까 중간중간 나오는 이 세력의 개미털기에 당하는 게, 그리고 시장의 급락에 당하는 게 개인 투자자가 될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손절하는 습관을 너무 자주 들이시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던 건데 이 시나리오 매매 기법으로 하시는 분들이 쉽게 패닉에 빠지지 않는 이유가 바로 이거죠. 그만큼 이 시나리오 매매 기법이 내가 마치 주식시장에서 답안지를 갖고 있는 상태에서 시험을 보는 것과 같다. 즉 투자자로 하여금 내 리스크는 최소화하고 수익률은 극대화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시나리오 매매 기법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자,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으로만 드리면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시는 주주분들은 이해가 잘 안 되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전에 다른 종목의 시나리오를 제작해서 여러분들에게 드렸던 이 자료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때도 보시면 이 종목도 이제 바닥을 찍고 상승이 나오고 있는 이런 흐름에서 제가 이때 당시에 주주분들에게 6월 16일 이후에 1번 시나리오처럼 상승이 나올 때, 즉 급등이 나올 때는 매수가와 매도가를 어떻게 잡으셔야 되는지, 그 다음에 2번 시나리오대로 횡보하는 흐름이 이어질 때는 1차 매수와 2차 매수를 어떻게 분할로 대응하셔야 되는지, 즉 비중을 어떻게 늘리셔야 되는지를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자, 그 다음에 3번 시나리오처럼 급락이 나왔을 때는 물타기나 신규 매수를 얼마에 잡으셔야 되는지 이렇게 구체적으로 제가 가격을 표시하면서 이 시나리오 자료를 드렸었는데, 일동제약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죠. 제가 이번에 최신 업데이트한 이 시나리오 자료 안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매매 대응하셔야 되는지 이 왼쪽에 다른 종목처럼 똑같이 제가 이 시나리오 자료를 만들어 놨으니까요. 내가 혼자 매매하기 너무 막막하고 좀 불안하다, 아니면 내가 최근에 스윙이나 단타 매매를 했을 때 손절하고 나오는 경우가 더 많았다 하시는 분들은요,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여기 상단에 제 번호 항상 남겨놓고 있죠. 010-5826-4556으로 저한테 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냐면요, 간단하게 시나리오라고만 이렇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전부 다 확인해서 이번에도 제가 직접 업데이트한, 최신 업데이트한 이 일동제약의 시나리오 자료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주변에 혹시 일동제약을 보유하고 있는 주주분들이 있다고 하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렸듯이 여러분들도 최대한 많은 분들에게 공유를 해달라 이렇게 당부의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죠. 일동제약 시나리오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포트폴리오에 물려있는 다른 수많은 종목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 종목들에 대해서 결국에는 어떻게 탈출을 해야 되냐, 제가 일일이 도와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시나리오의 제작 방법을 받으셔서 직접 여러분들이 이 종목들의 시나리오를 만들어서 탈출을 하셔야 된다. 그리고 이미 구독자분들은 직접 이 시나리오를 만들어서 이미 매매 전략을 잘 만들고 계시죠. 그만큼 이 시나리오 제작 방법이 굉장히 간단하고 한 종목 만드는데 5분밖에 채 걸리지가 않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이 시나리오 제작 방법만 있으면 여러분들이 쉽게 패닉에 빠지지 않고 잘 탈출할 수가 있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나리오 제작 방법 필요하신 분들도 마찬가지로 여기 상단에 제 번호 010-5826-4556으로 똑같이 시나리오라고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 마찬가지로 이 제작 방법까지 같이 묶어서 이 시나리오랑 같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는 제가 구독자분들과 이제 제 영상 봐주시는 주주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운영하는 단톡방인데요. 제가 이걸 왜 만들었냐, 이전부터 계속해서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시나리오를 드리다 보니까 이게 약간 좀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일일이 문자를 주고받고 하는 것보다는 카톡방에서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어떤 종목에 제가 일주일 동안 여러 종목을 분석을 하기 때문에 여러 종목에 이 시나리오가 업데이트 될 때마다 여기에 제가 실시간으로 업로드를 해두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공유를 받는 게 더 편하다 하셔가지고 제가 구독자분들과 그리고 제 영상 봐주시는 주주분들을 위해서 이 단톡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그때그때 여러 종목의 시나리오를 공유해드리고 있기도 하지만 그 시나리오를 어떤 관점으로 바라봐야 되는지 이런 코멘트도 제가 남겨놓고 있으니까 공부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주식 공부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도움을 받으시기 좋다. 그리고 여기서 제가 여러 종목의 시나리오만 공유를 드리는 게 아니죠. 바로 뭐냐면 그 시기 시기마다 가장 급등이 나올 만한 이 세력주에 대해서, 주도주 역할을 하는 세력주에 대해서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보통 일주일에 한 종목 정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자, 근데 왜 이렇게 뭐 많이 공유를 드리지 않냐? 그게 아무래도 제가 이 급등 종목을 보는 조건이 까다롭다 보니까 이제 이런 종목이 많이 나오진 않는데, 왜 그러냐? 일단 이 조건을 만족을 하려면요, 어느 정도 이미 빠질 대로 주가가 빠진 바닥 상태여야 되고, 거기다가 이제 막 반등이 나오고 있는 이런 시그널까지 포착이 돼야 되는 거죠. 즉 세력의 매집이 포착이 되고 RSI 지표상 확실한 바닥 시그널, 우리가 매수 시그널이라고 하는 이 지점까지 포착이 돼야, 즉 3박자가 다 만족을 해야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다 보니까 일주일에 한 종목 정도밖에 보통 제가 알려드릴 수는 없지만, 대신에 이런 종목들이 평균 한 달 정도를 예상을 했을 때 50%에서 100% 정도 상승이 나오는 경우가 많다. 혹은 그 이상 나오는 경우도 있었죠. 그만큼 이 세력주들은 세력이 매집을 끝내고 급등을 시키는 거기 때문에 상승에 대한 확률이 굉장히 높다. 그리고 하락에 대한 이 리스크가 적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력주도 제가 이 단톡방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단톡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상단에 제 번호로 010-5826-4556으로 저에게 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냐면, 간단하게 단톡방이라고만 이렇게 간단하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전부 다 확인해서 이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단톡방 초대 링크는 제가 한 번도 빠짐없이 다 초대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나는 이 링크를 못 받았다 하시는 분들은요, 정확한 제 번호로 문자를 주셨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기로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